어, 지수함수의 그래프 그려볼 건데 이제 그리는 방법 알려줄게. 어려운 거 없고 가장 먼저 우리가 뭘부터 볼 거냐면 이 식이 지금 어떻게 보면 평행 이동된 그래프인 거잖아. 그 평행 이동되기 전에 그 그래프 개형을 우리가 뭐 대충 생각해보자 이건데, 아 그래프 개형이 아니라 함수 형태. 그럼 얘는 대충 생각해봐도 y는 이의 x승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 거기서 지금 x를 지금 삼만큼 이동한 거고 일만큼 이 평행 이동시켜준 거니까. 자, 그러면 내가 가장 먼저 뭐 할 거냐면 대충 내가 이렇게 그려볼게. 대충. 자, 이렇게 지금 좌표 평면 한번 그려주고 여기 y, 여기 x, 그리고 여기 원점. 자, 이렇게 그려주고 나서 내가 지금 뭘 그릴 거냐면 y는 이 x에 대해서 우리가 그려볼까. 그러면 내가 대충 그려봐도 얘는 지금 이잖아. 이. 그러니까 지금 분수로 표현되는 게 아니라서 얘는 지금 우상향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게 될 건데, 아 잠깐만, 얘 좀 더 이쪽으로 옮길게. 이렇게 될 건데 여기 지금 점의 좌표는 여기 마이너스 이, 아니 마이너스 아니라 일, 일이다. 내가 지금 이거 뭐 그린 거냐면 y는 이 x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그려본 거야. 자, 근데 우리가 지금 이게 궁금한 게 아니지. 지금 뭐 궁금한 거냐면 이 형태가 궁금한 거잖아. 그러니까 x축의 방향으로 삼만큼 이동을 해주고 그런 다음에 이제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이동을 해달라. 자, 봐봐. 방법을 알려주자면 나는 지금 이거 보자마자 바로 점근선부터 그릴 것 같아. 그냥 바로 이렇게 띠띠띠띠 이런 식으로 얘가 점근선이야. 그러니까 점근선이라고 절대 넘을 수 없는 선이라고 보면 되는 거거든. 자, 이렇게 그리고 나서 x 값이 지금 x가 지금 삼만큼 평행 이동된 거니까, 자 봐봐봐. 삼은 대충 뭐 여기 찍히겠지. 삼. 자, x 값이 삼일 때 여기다 삼 넣어봐봐. 그러면 이의 영승 더하기 일이니까 일 더하기는 일이지. 그 이가 되겠다. 이. 그러면 여기가 대충 이라고 했으면 여기 이런 식으로 찍히게 된다 이거야. 그 점을 무조건 지나야 된다 이거야. 자, 그리고 점근선은 절대 지나면 되지 않기, 안, 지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대충 그려봐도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려지게 된다 이거야. 내가 이걸 그린 것 자체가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 이 지금 지수 함수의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려줄 수 있다 이거야. 얘가 지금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되는 거고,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치역과 점근선의 방정식 구해달라 했잖아. 여기서 적을게. 자, 치역은 무슨 말이냐면 이 y 값의 범위를 구해달라 이건 거야. 자, 여기 지금 보면은 치역 쓸 때 y 쓴 다음에 바 이렇게 썼잖아. 이 바가 무슨 말이냐면 나는 지금 이 바 앞에 있는 이 y에 대해서 내가 지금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다 이거야. 자, y는 뭐냐면 봐봐, 점근선 야 아까 지금 일이었잖아. 일. 그러니까 그 값들이 지금 y 값은 전부 다 일보다는 크다 이거야. 무조건. 그래서 치역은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는 게 맞고, 점근선의 방정식은 내가 귀찮으니까 전방이나 쓸게. 전방은 y는 일이다. 이렇게 적어주면 된다 이거야. 자, 그럼 여기 뒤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적어주면 되는데, 지금 지수에 지금 마이너스가 붙어 있는 거니까 얘 이렇게 보면 되잖아. 그러니까 지금 평행 이동시켜주기 전에 그래프 함수를 먼저 보자면 y는 이분의 엑스 일, 이거 이거 보자는 거잖아 이거. 그치?
물론 뭐 어, 이분의 일 x제곱, 아니, x승 이렇게 쓰면 되잖아. 이거부터 우리가 그려주자면, 자, 지금 어, 지수가 x인데 그 안에 지금 밑이 지금 분수 형태로 나와 있으면은 내가 얘 우하향 그래프 그려진다라고 했잖아. 그지? 그래서 얘가 어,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 이런 식으로. 대충 그려봐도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된다. 너무 대충 그리나? 이거 좀만 이쪽으로 올리자. 자, 여기가 지금 일인 거야. 일, 일. 여기가 일. 그리고 내가 지금 이거 뭐 그린 거냐면 여기가 y, 여기가 x 원점, y는 이분의 일의 x승 이거 그려준 거야. 근데 여기서 지금 그게 궁금한 게 아니지. 얘를 지금 여기서 뭐 한 거냐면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지금 평행 이동시켜준 거기 때문에 나는 지금 이거 보자마자 바로 그냥 이렇게 띠띠띠 이렇게 점근선부터 그릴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자, 여기가 이제 y는 마이너스 이 이런 점근선 하나 이렇게 그려준 거야. 그리고 이 저거 내가 앞서 그린 저 검은색 그래프를 지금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 이동시켜주겠다 이런 거니까 지금 이게 가게 된다면, 야, 여기가 아까 일이었지. 일에서 지금 밑으로 한 칸, 두 칸 가게 돼갖고 대충 여기 찍히는 점이 지금 마이너스 일이어야 된다 이거야. 마이너스 일. 근데 이거 찍고 나, 아니, 그리고 나서 찍자. 자, 이제 저 그래프 그릴 건데 저 그래프 개형 그대로 가되 대충 이런 식으로 그려줄 수 있다 이거야. 그려놓고 나서 지금 여기 점의 좌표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보면 되는 거고, 자, 지금 여기서 이거 하나 찍어주면 되는데 얘는 지금 y는 영인 거잖아. 이 y는 영이 되게 해주려면 여기 값이 지금 마이너스 일이어야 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면은 지금 얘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서 이의 일 승, 뭐 빼기 이의 일 승인 거니까 그래서 얘가 영이 되지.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해주면 되고, 이거 쓸 때 마지막에다가 y는 이 마이너스 x승 마이너스 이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다 이거야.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얘가 우리가 또 치역을 좀 적어주자면, 치역? 치역 뭐였냐 이거. 여기가 보면은 얘가 무조건 얘가 아까 내가 얘가 그린 것 자체가 y는 마이너스 이였지. y 값은 지금 전부 다 y 값은 마이너스 이보다는 커. 무조건 전부 다, 그치? 그리고 점근선의 방정식 자체가 얘가 y는 마이너스 이였다 이렇게 적어주면 된다 이거였잖아. 그치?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것도 우리가 한번 보자면 얘는 지금 이렇게 볼 수 있잖아. 아예 뭐야, 앞전에 우리가 개념 배울 때 어, 밑 자체가 양수값이라고 배웠는데 여기 문 갑자기 마이너스가 붙어 있어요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얘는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야. 얘는 지금 원래 뭐 한 거냐면 y는 마이너스 x 이런 식으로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 그래프를 우리가 그려주면 되는 건데, 자, 봐봐. 바꾸기 전에 이거 원래 형태 자체가 y는 이엑스 이거 있지. 이거부터 우리가 한번 그려보자 이거야. 얘는 그리는 거 어려운 거 없잖아. 자, 좌표 평면 이렇게 그려주고 나서 y, x, 영. 그럼 내가 얘가 지금 이거 자체가 우 상향 그래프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 얘가 지금 뭐 한 거냐면 y는 어, 이엑스 이렇게 그려진 거야. 근데 그냥 이것만 알아두면 돼. 지금 우리가 이 형태에서 앞에 마이너스만 붙어 있는 것 자체가 무슨 말이냐면, 여기 일이지 일단. 무슨 말이냐면 저 그래프가 지금 x축에 대하여 지금 어 대칭이다 이거야. 이거 우리 옛날에 이 차 방정식 배울 때 저거 비슷한 개념인 건데 지금 저기 붙어있는 것 자체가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일이 되면서 y는 뭐였지 얘가? 마이너스 이 x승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 거야. 이게 어려운 거 없어. 그러니까 이거 우리 이 차 함수 옛날에 배울 때 y는 에이엑스 제곱 이거 있지. 얘 대충 그려봐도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 했잖아. 근데 얘가 지금 이제 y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곱 이거 있으면은 이렇게 그려진다라고 했었지. 그치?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이 두 관계가 어떻게 되냐, x축에 대해 서로가 지금 대칭이다 라고 보면 되는 거야. 그냥 얘도 마찬가지지 얘도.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 이, 삼 번 다 풀어봤는데, 자, 그럼 여기서 지금 치역은 이제 지금 파란색 선에 대해서 치역 쓰면 되는 거니까 얘는 지금 이제 이거 여기다 적어줄게. 치역은 어 치역 y가 어 영보다는 작아야 된다. 그지? 그리고 점근선의 방정식은 y는 영이 되겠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 자, 그럼 여기 밑에 있는 내용을 넘어가서 이거 한번 풀어보자면 지금 얘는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그 함수의 형태, 그러니까 평행 이동시켜주기 전에 함수의 개형을 우리가 보자면 얘는 지금 삼분의 일의 x승이었던 거잖아. 이거 우리가 그려줄 건데 지금 괄호 안에 들어가는 덩어리 자체가 분수로 나와 있어서 얘를 대충 그려봐도 어, 좌표 평면 이렇게 그려봤을 때 얘는 지금 우하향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된다 이런 거야. 그러면 얘는 뭐 대충 그려봐도 어 원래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된다 이거야. 원래 이런 식으로. 그치? 여기가 이제 일 이런 거고, 여기가 얘가 지금 내가 뭘 그린 거냐면 y는 삼분의 일의 x승 이거 그려준 건데 얘가 지금 뭐 한 거냐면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지금 평행 이동시켜준 거야. 그러면 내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거 보자마자 나는 그냥 바로 점근선 이거 찍을 것 같다니까. 이런 식으로 띠띠띠 이런 식으로 해서 y는 마이너스 이 이거 그렸지. 자, 지금 저 검은 빨간색 선을 절대 넘을 수가 없는 그래프가 되면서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이동을 해줬지. 자, 그 상태에서 우리가 얘를 한번 좀 보자면 어 뭐 대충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우리가 여기다 넣어주게 된다면 봐봐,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어봐라. 그럼 얘가 삼분의 일의 영승 나오지. 그럼 얘가 일이야, 일. 일에서 이를 빼준 거니까 y 값이 마이너스 일이 나오네. 그 대충 찍어봐도 여기 뭐 어딘가 여기가 찍히겠다. x 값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여기 이렇게 찍히겠다. 이 선을 무조건 지나면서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된다 이런 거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지? 좀 너무 그지같이 그렸는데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된다 이거야. 얘를 옮기면 되지 뭐. 그러면 안 옮겨지네. 아, 몰라. 어쨌든 이렇게 그려지겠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y는 삼분의 일 어, x 플러스 일 그다음에 마이너스 이 얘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된다 이런 거야. 그리고 나서 이제 치역과 점근선의 방정식 구해달라는데 치역은 당연히 치역은 어 y가 마이너스 이지. 아까 마이너스 이였으니까 마이너스 이보다는 커야지 당연히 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점근선의 방정식 자체가 이제 y는 마이너스 이가 될 거야. 이런 식으로. 자, 얘도 이제 풀어줄 건데 얘 어떻게 보면은 y는 어 삼 마이너스 일 승인 거지. 그치? 이런 식으로 있고 여기 바깥에 지금 얘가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럼 얘는 지금 결국 어떤 그래프인 거냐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승 이거 구해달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지금 뭐 한 거냐면 y는 삼 엑스 이 그래프 자체를 지금 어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시켜줬다는 거야. 그러면 내가 지금 지금서부터 이 그래프를 우리가 한번 그려보자 이건데, 얘를 대충 <coughs> 좌표 평면 우리가 이제 그려주게 된다면 얘가 y, 여기가 x 이런 식으로 될 거야. 영 이렇게 적어주고. 자, 그러면 내가 x 안에 밑에 있는 이 밑 자체가 양수니까 우상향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주게 될 거야. 대충 그려봐도. 그지? 얘가 지금 그린 거는 y는 삼 엑스야. 자, 이러고 나서 나는 지금부터 x는 이만큼 평행 이동시켜준다 했지. 그 이 봐봐. 여기 이 대응하게 되면은 y 값이 이제 얼마 되냐? 일 되네, 일. 이거 여기 찍히겠다 이거야. 그러면 이제 여기만큼 이제 우리가 이제 이동시켜주면 되는 거니까 대충 그려줘 봐도 이제 얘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된다 이런 거야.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얘가 지금 y는 우리가 아까 구하고 싶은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이거를 이제 구해주게 된다 이거지. 자, 그럼 이렇게 됐을 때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치역이 치역이 아이고 치역이 y는 어 영보다는 큰 범위가 될 것이고, 그지? 그 다음에 점근선의 방정식은 당연히 y는 영일 거야. 그지? y는 영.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도 우리가 마지막으로 한번 보자면 얘는 지금 뭐 한 거냐? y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의 x승 이거 구해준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는 지금 뭐 한 거야? y는 마이너스 삼에 마이너스 x승. 자, 이거 구해달라는 거잖아. 근데 아니다, 이렇게 하지 말자. 이렇게 하지 말자. 그냥 봐봐. 얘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이 형, 형태로 바꿔주자면 y는 삼분의 일 x승 이거 구해달라는 거잖아. 이거, 이거를 우리가 대충 우리가 먼저 그려보자면, 자, 봐봐. 좌표 평면 일에 그려주고 얘는 지금 지수가 있을 때 지금 밑이 지금 분수값 나왔으니까 우하향 그래프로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려지게 된다 이거야. 여기 값이 일이고 얘는 지금 y는 삼분의 일의 x승 이렇게 그려진다 이거지. 자, 이랬을 때 얘는 지금 뭐 한 거냐면 앞에 지금 이거만 딸랑 붙었잖아. 똑같아. 아까 내가 얘기했듯이 이런 식으로 x축에 대해 지금 대칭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주게 되면은 끝이야. 얘가 지금 y는 아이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x승 이거 그려준 거야. 자, 그러면 여기가 지금 이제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이제 여기서 치역 얘기해달라 하면은 치역은 y는 어 영보다는 작다. 그리고 점근선의 방정식 자체가 어 y는 영이다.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다 이거지.